선생님, 국수는 몇 분이나 삶아요?
이거는 불에 따라서.
불에 따라서.
불이 강하면 조금 덜 삶고, 이 국수 삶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
네, 저는 맨날 터지더라고요.
자, 냉수를 줘요, 냉수.
그래서
자, 그러면, 자, 이거 봐, 너무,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한 번, 두 번, 세 번.
아,
그럼 끝이야.
이게 노하우였네.
또 한 번.
근데 이게 뜨거운 물에다 찬물을 넣고 또 이러면 면이 잘 안 익지 않아요, 선생님?
아유, 그래야 이거.
아,
뜨거우면 말라서 안 익어, 얘가.
아.
자, 됐어.
뭔가 그래도
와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정말 감사해요, 언니.
아유, 둘이 있으니까 그래도 깨끗하게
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생수를 줘요.
경계할 분이 아니셨습니다.
Olive.